좋은아침. 아우, 따뜻한 온실이 좋은 벌써 이런 싸늘한 가을이 왔나 봅니다. 어머, 정말 따뜻하고 아주 딱 나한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유, 허브꽃들아 어떻게 사시사철 필까? 너들도 필 거야. 음, 요 야생화 씨앗 좀 보세요. 대단하다 너들. 정말. 어휴. 야, 물을 안 줘도 뭐 이렇게 잘 사네. 음? 가을입니다. 약간 쌀쌀하더니 이제 딱 적당하기 좋습니다. 어머나, 어쩜 좋아. 햇볕 쬐라고 밖에 내놨더니 시간별로 다르게 쑥쑥 크네. 아유, 이뻐라. 아, 이뻐라. 아유, 이뻐라. 아유, 이 색깔 좀 봐. 음, 또 이 색깔 좀 봐. 어우, 아이고야, 너무 크다. 정말. 어머, 어머, 요거 좀 봐. 아, 이쁘다, 정말. 사과가 달리고 멋진 가을입니다. 오늘도 즐겁게 비싼 하루 만드세요. 안녕.